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저는 차량 또 한 대 출고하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바로 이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2017년 4월에 등록됐고 유로 6 280마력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자동 덮개도 되어 있고요. 출고하기 전에 한샘 스타일 아시잖아요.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. 엔진 상태 뭐 17년식이다 보니까 뭐 깨끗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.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12,000km입니다. 그래서 춘천에 계신 구독자님한테 출고를 하려고 합니다. 한 번 더 일단은 구독자님 오셔서 차량은 뭐 바로 오케이 하셨고요. 특이사항은 없어가지고 바로 계약 진행은 완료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자동 덮개 달려 있는데 뭐 당연히 뭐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. 네, 이 차량. 그래서 이제 바로 저기 춘천으로 구독자분한테 출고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한샘트럭에서 또 한 대 차량을 출고하구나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이 차량은 2017년식의 280마력 무려 12,000km의 덤프트럭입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이 차량을 춘천으로 이동을 하겠고요. 또 춘천에서 5톤 탑차를 또 갖고 오게 됐어요. 그거는 갖고 오면은 제가 한 번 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한샘트럭에서 5톤 덤프트럭 하나 17년식 출고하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